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내게 돌아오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의 증거들을 알리이다. 내 마음으로 주의 율례들에 완전하게 하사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시편 119편 79절로 81절. 아멘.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우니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